아빠 줄까?
응, 아빠 주자, 이거. 응.
우리 집에 아빠 있네. 우리, 우리 집에 아빠 있네.
음, 아빠는, 응. 음, 아빠를, 아빠 보고 싶어. 아빠 이렇게 좋아해요.
너무 아빠한테 사랑했어.
아빠한테 자랑할 거야? 계란 까고? 그래, 이거 다 까고 우리 아빠한테 보여주자.
아빠한테 사랑할 거야.
아, 아빠한테 자랑할 거야. 그래, 아빠한테 자랑해보자. 가온이가 너무 잘 까고 있어요. 응. 계란도 이제 스스로 까서 먹을 수 있어요. 어, 아직 안 까졌네? 어? 이 껍질 다 벗겨주자. 응. 껍질은 먹으면 안 돼.
우리는 껍질 먹으면 안 돼.
음, 껍질 까서 먹는 거지, 계란은? 오, 다 깠네! 가온이.
이제 아빠 줄까?
어! 아빠 줄까? 아빠 회사 갔는데. 응? 어? 이따가 줄까?
엄마, 언니.
엄마 먹어. 알았어, 고마워. 우리 애기, 고마워요.